방송을 시작하겠습니다. 하이, 화이자 백신을 가져온 것도 어? 문재인 정부가 아닙니다. 삼성 이재용 부회장입니다. 이걸 왜 감췄을까요? 정부는 민주당이나 정부는 쇼는 기획이고 이런 거는 엄청나게 잘합니다. 원래 좌파 쪽에 있는 사람들이 어, 기획이나 어, 이런 걸 잘합니다. 이래서는 안 되는 거 아닙니까? 지금 이재용 부회장을 어, 어떻게 하든지 내보내가지고 미국을 보내서 백신을 가져오자고 하는 사람들이 상당히 지금 많이 있어요. 그런데 어떤 사람들 반대한답니다. 그러고 지금 이 년 육 개월 받아가지고 거의 일 년 칠, 팔 개월 살았습니다. 그 남은 그 칠, 팔 개월 이거는 어, 얼마든지 내 보내주면 맞습니다. 그래서 이용을 할 수 있으면은 미국에 가서 화이자 백신을 가져오도록 어, 해야 되는 거 아니냐 말입니다. 대한민국 국민들은 한 개는 모르고 한 개만, 한 가지만 안다는 겁니다. 우리가 지금 화이자 백신을 어, 가져올 수가 없어요. 문재인 대통령이 가도 안 됩니다. 다음 달에 영수회담 해도 안 됩니다. 회담을 해도 안 됩니다. 문재인 대통령 가면은 왜 한국이 지금 어, 북한이나 중국을 지금 붙어가 있기 때문에 동맹이 깨져버렸어요. 말만 지금 동맹이지 동맹이 아닙니다. 지금 미국에서는 그렇게 보는 겁니다. 정말 한국이 동맹이라면은 미국에 반대하는 일은 안 해야 된다는 겁니다. 미국에 반대하는 일을 지금 대한민국이 하고 있다는 겁니다. 대한민국 국민들도 그렇고 대한민국 정부도 그렇고 문재인 대통령도 그렇고 정세균 전 국무총리도 그렇다는 겁니다. 그러면 뭐냐? 국민은 다 죽어야 된다 이겁니다. 지금 국민을 다 죽일 겁니까? 국민 여러분들도 그렇게 하면 안 됩니다. 우리가 정부가 힘이 없고 가져올 수 있는 거기에 나름대로의 좋은 사람이 있으면은 능력이 있는 사람이 있으면 구속돼서라도 좀 몇 달 떼서라도 우선에 어, 석방을 우선에 몇 개월 하더라도 백신을 가져오도록 해야 되는 겁니다. 영원히 이 사람 못 나오도록 만들지 않으려면은 지금 삼성이 이재용 회장을 못 나오도록 하고 이재용 회장을 삼성에서 쫓아내려고 하는 거 아닙니까? 정말 한심한 사람들입니다.